피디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디 갑니까?
안녕하세요. 효윤 씨 요즘 평소에 좀 아픈 데 있나요?
요즘은 아니고 고질병은 있어요. 허리, 무릎, 발목, 손목.
아니 뭐 그 정도면 거의 종합병원 아니에요?
피디님도 제 나이 돼보세요. 하나씩 아파지는 게 이상하지 않을 나이예요.
그 중에서 제일 아픈 데가 어디예요?
지금 제가 말한 것 중에 답이 있으니까 물어본 거겠죠?
오, 맞아요.
제가 이렇게 이제 눈치가 생겨갑니다, 여러분. 근데 어차피 우리가 무릎 그리고 아킬레스건 발목 쪽은 했으니까 허리 아니면 손목인데 둘 중에 어떤 겁니까?
효윤 씨가 정해보세요.
제가 정하라고요?
한번 찍기 신공을 보려고.
뭐 맞추면 출연료 뭐 좀 더 얹혀주시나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아무래도 손목?
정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손목 터널 증후군입니다.
그러면 맞췄으니까 출연료는 1.5배. <laughs> 어머님 너무 패션 센스가 너무 예쁘세요. 네. 어머님 혹시 손목 아픈 적 없으실까요?
저는 없어요.
그래요? 한 번도 손목이 아프신 적이?
네. 네.
그러면 혹시 우리 어머님 친구분들 중에서는 뭐 집안일을 하신다거나 하면서 손목 통증을 좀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손목 터널 증후군은 많죠.
맞아요, 맞아. 오늘 저희 주제가 손목 터널 증후군이에요.
네.
아, 주변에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구나.
그쵸. 저는 아직까지 그런 걸 못 느꼈는데 주위에 많은 분들이 손목 터널 증후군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았고, 네, 수술도 많이 하셨고 하다 보니까 그 예방법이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합니다.
네. 네. 수술도 하셨고. 네. 아, 네네. 손목 건강을 어떻게 잘 예방해 볼 수 있을런지 의사 선생님 만나서 얘기를 나눠볼 거고 방송 보시면서 또 도움 되시기를 바랄게요.
네.
네, 어머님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원장님을 만나보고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주제가 손목 터널 증후군이래요.
네네.
근데 제가 요즘에 손이 <laughs> 자꾸 저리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안 돼서 저린 건지 저도 손목 터널 증후군인 건지.
네네. 우선은 그 저리다는 증상 자체는 무조건 신경에 손상이 있을 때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냥 혈액순환만의 문제는 아닐 수 있다.
네. 그럴 가능성이 더 높죠. 저린 증상은 대부분이 신경이 압박을 당한다든지 또는 이래 신경병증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네. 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되게 특징적입니다.
네.
특정적인데 보통은 엄지와 검지 그리고 중지 그리고 약지의 절반 정도까지의 약간 끝쪽에서 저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디예요? 네. 아. 네. 그러면 내가 좀 손가락이 저린 것 같은데 라고 느끼면 바로 병원에 가야 되는 거예요? 언제 병원 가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럴 경우에 휴식을 취했을 때 증상이 호전이 된다면 우선은 경과 관찰을 해보셔도 됩니다.
네.
하지만 충분한 휴식을 취했음에도 몇 주간 증상이 지속된다든지, 특히 이 손목 터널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야간에 또는 새벽에 이 저린 증상 때문에 잠에서 깨게 되는 환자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빠르게 병원에 내원을 해보셔야죠.
아, 이제 나는 병원에 가야 되는구나.
네.
이렇게 내가 알 수 있는 자가진단법이 혹시 또 다른 것도 있을까요?
두 가지 정도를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네.
네, 손목 신전 검사라고 해서 지금 손목을 이렇게 90도로 꺾은 상태에서 1분 이내에 이 손끝에 저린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이 검사의 이제 양성이라고 보시고 손목 터널 증후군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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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네. 네.
두 번째는 저희 손목 터널이 위치하는 데가 이 손목의 손금에서부터 손가락 쪽으로 대략 한 3cm 정도가 손목 터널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부위를 반대편 손가락으로 툭툭 쳤을 때 손가락 끝에 찌릿찌릿한 증상이 오는지 이렇게 해보면은 본인이 이제 손목 터널 증후군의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 정도. 네.
네.
그러면 어떤 치료를 하게 되는 거예요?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죠?
그렇진 않죠.
네.
일단 손목 터널 증후군을 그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단계를 쉽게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눌 수가 있어요.
네.
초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끝이 저린 증상과 손이 실질적으로는 붓진 않았는데 마치 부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증상들도 있어요.
네. 네.
이제 손의 저린 단계를 조금 넘어서서 손끝에 감각들이 약간씩 무뎌질 때, 그리고 손의 힘이 조금씩 빠지기 시작할 때, 이런 증상이 이제 아직은 중기 단계.
네.
그리고 말기 단계는 아예 눈에 보이는 근육의 위축이 보입니다. 요 엄지를 따라서 오시면 요 손바닥 쪽에 엄지 밑에 요 근육 뭉치가 있습니다.
네.
요 오동통한 부분이 쪼그라듭니다.
네.
중기에서는 감각이 무뎌졌다면 말기에서는 아예 감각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와, 마비 증상.
마비처럼 올 수가 있죠.
<gasps>
그래서 이제 이 단계에 따라서 치료를 말씀을 드리면, 초기 단계에서는 해볼 수 있는 치료들이 당연히 첫 번째는 약물 치료, 그리고 밤에 주무실 때만 반깁스라고 부목을 착용합니다.
네. 아.
저희가 일상생활 깨어있을 때는 충분히 본인이 의식해서 손목의 자세를 잘 고정할 수 있지만 잘 때는 저도 모르게 꺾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밤에 잘 때만 부목을 차는 야간 부목 치료가 있겠고요. 이제 중기 단계에서는 해볼 수 있는 치료는 초기랑 같습니다. 보존 치료가 효과가 없을 때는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기 단계는 수술적인 치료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손목 터널 증후군 그래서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런지.
집안일이나 일상생활을 할 때에도 손목을 항상 중립 자세로 놓는 게 중요합니다.
네.
손목을 꺾지 않은 상태에서 팔힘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거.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주부님들이 일을 하실 때 반복된 동작을 계속 하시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대략 30분 이내에는 휴식을 좀 취해 주시면서 하시는 게 좋고, 그렇죠.
네. 너무 과도하게 하지 마시고. 네, 네.
또 하나는 요즘에 오히려 또 새로 생긴 되게 흔한 원인이 생겼어요.
어떤 핸드폰인가요?
맞습니다. 요즘에 주부님들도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핸드폰으로 되게 많이 보시잖아요.
네. 맞아요. 저도 이렇게 잡고 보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이 상태로 보면 좋은데 이게 내 얼굴에 맞춰야 되니까 <laughs> 손목을 꺾어서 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세요.
네. 또 손목을 과도하게.
그래서 요거를 항상 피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의 삶에 플러스가 되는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라이프!
플러스.